안녕하세요, 전문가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함께하게 되어 진심으로 기쁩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죠?
그럼요. 이 한 주 동안 여러분들의 고민 상담을 좀 더 알차게 해드릴 수 있도록 많이 준비해왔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웹툰으로 인한 스마트폰 과의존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전문가님은 웹툰 안 보시죠?
아, 왜요? 저도 웹툰 봅니다. 어, 물론 지금은 보지 않지만 예전에 사후세계와 환생에 관한 웹툰들을 봤었어요.
와, 전문가님도 웹툰을 보시는군요. 저는 웹툰은 잘 보지 않습니다.
네, 아주 훌륭한 자세입니다. 이 웹툰 역시 과의존 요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적절한 관리 없이 이용하다 보면 이 스마트폰 과의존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어떤 분이 고민 사례를 보내주셨는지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삼십육 세 오장근입니다. 저는 이 년 전 결혼을 해서 아내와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함께 살다 보니 티비 취향이나 영화 취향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얼마 전부터 아내가 스마트폰으로 웹툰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심심해서 보나 보다 했는데 지금은 웹툰이 연재되는 요일이 되면 퇴근 후 웹툰 생각밖에 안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집안일이나 강아지 산책같이 부부가 나누어서 해야 하는 일들에 소홀해지면서 제가 서운해하는 일이 많아졌어요. 그리고 쉬는 날도 원래는 강아지와 함께 공원에 나가거나 활동적인 일들을 했었는데 웹툰을 보기 시작하면서 기존에 완결이 난 웹툰을 하루에 몰아보는 일들이 생기다 보니 저 혼자 강아지 산책을 시키는 일도 생겼고요. 아내한테 말을 해도 한 편만 보고 그만 본다고 말은 하지만 또 하루 종일 봅니다. 전문가님, 제 아내가 웹툰을 보기 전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방법이 없을까요? 아내의 과의존에 대한 남편분의 고민 사례군요. 부부관계까지 영향을 미친다니 고민이 많이 되겠어요.
어, 최근 저에게 상담하러 오시는 부부들이 많이 있는데 웹툰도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웹툰의 경우 예전에는 이 만화책방에서 빌려야 하고 대여점에 구비되어 있는 책이 대여 중인 경우 기다렸다가 빌려야 했기 때문에 한 번에 몰아서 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 걸어다니면서 보기 쉽지 않았기 때문에 장소의 제약도 있었고요.
맞아요. 티비에서 보면 만화방에서 비디오나 만화를 빌리는 장면들이 나오는 걸 본 적 있어요. 그렇다면 웹툰의 어떤 요소들이 스마트폰 과의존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일까요?
이 스마트폰으로 웹툰을 보기 시작하면서 장소의 제약이 사라지고 구독만 하게 되면 수많은 웹툰을 볼 수 있게 되면서 스마트폰 과의존의 문제에 쉽게 노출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스마트폰으로 웹툰을 보는 것과 만화책으로 보는 것이 어떤 차이가 있나요?
우선 장소에 제약이 없다는 점입니다. 뭐 집, 화장실, 버스, 길거리 등 어디서나 스마트폰만 있으면 이 웹툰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용자들이 접근하기 굉장히 쉬워졌습니다.
버스를 기다리거나 친구 기다리는 잠깐의 시간에도 스마트폰만 있으면 웹툰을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이 출퇴근하실 때 웹툰을 보다가 내려야 하는 곳에서 내리지 못해서 지각을 하거나 택시를 타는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또 어떤 요소들이 있을까요?
보통 웹툰을 일 화가 연재될 때부터 보지는 않습니다. 어느 정도 입소문도 타고 웹툰 사이트 내에 상위 랭크가 되면서 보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는데, 이때는 이미 많은 에피소드가 나온 뒤이기 때문에 삼십 편에서 오십 편 정도를 정주행해서 읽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몇 시간을 앉아서 다른 일은 하지 않고 웹툰만 보게 되겠죠. 이 고민 사례를 남겨주신 오장근님의 아내도 이와 같은 상황이실 거예요. 이 정주행이 끝나고 나면 그 웹툰이 나오는 이 요일을 기다리면서 다른 웹툰들을 읽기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일주일 내내 웹툰 연재만을 기다리게 될 것이고 일상생활에 지장을 줄 정도로 이 과의존에 빠지게 되는 거죠.
저도 이번에 리서치하면서 웹툰 사이트에 들어가 보았는데 규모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제일 유명한 웹툰에 달린 댓글들을 확인해 보았는데 수요일만 보면서 살아간다는 댓글들도 있었고 완결이 나면 한 번에 보려고 기다리고 계신다는 분들도 계셨어요.
네, 맞습니다. 웹툰이 완결이 나서 한 번에 정주행하시는 분들은 이 백 편이 넘는 웹툰을 하루 종일 보기 때문에 그날 하루는 다른 일을 할 수가 없게 되겠죠.
백 편이나요?
네, 어, 실제로 대한민국 평균 일주일에 열 편의 웹툰을 보는 것으로 조사가 됐고요. 한 번에 여러 회차를 몰아서 본다는 의견들이 이 오십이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고, 심지어 정주행하는 분들 중에는 백 편을 한 번에 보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합니다. 또한 웹툰을 볼 수 있는 사이트가 한 곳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여러 사이트를 구독하고 매일 새로 연재되는 이 웹툰들을 기다리면서 일주일을 보내는 분들도 계시고, 또 입맛에 맞는 웹툰을 여기저기 정주행하다 보면 이 온종일 스마트폰만 보고 있는 과의존으로 발전하게 되는 거죠.
삼십 편에서 오십 편이나 되는 웹툰을 여러 사이트에서 정주행하다 보면 정말 일주일 내내 스마트폰으로 웹툰만 보고 있겠네요.
네, 그뿐만이 아닙니다. 웹툰 사이트들에서 구독하고 있는 웹툰의 다음화가 연재되거나 또 비슷한 류의 웹툰을 추천해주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의도하지 않았던 웹툰 구독을 불러일으킬 수 있고, 이 역시 스마트폰 과의존을 유발하는 요소가 될 수 있는 거죠.
맞아요. 스마트폰 알림으로 그런 정보들을 보내는 걸 받아본 적이 있어요. 예전에 잠깐 웹툰을 볼 때 비슷한 류의 웹툰들 추천해주는 광고성 메시지가 정말 많이 왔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런 알림 서비스들은 구독자로 하여금 과의존에 빠지게 할 수 있는 요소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겠네요. 아, 사실 여쭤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지하철을 타고 다니다 보면 굉장히 야하고 자극적인 웹툰을 보고 계신 분들이 가끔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주변에 계신 분들이 깜짝깜짝 놀라는 경우들을 볼 수 있는데 이런 성인 만화도 웹툰 사이트에 연재가 되는 웹툰들일까요?
일반적인 웹툰 사이트에서는 어느 정도 심의 과정을 거치지만 몇몇 웹툰 사이트들에서는 이러한 과정 없이 자극적이고 야한 그림체 웹툰들을 위주로 연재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럴 경우 웹툰에 빠지게 되는 또 하나의 요소가 될 수 있죠. 이 진행자님께서 겪었던 상황처럼 주변에 불편을 줄 수도 있지만 웹툰에 빠져있는 사람은 그런 걸 신경 쓰지 않게 되죠. 이 역시 과의존의 한 증상입니다. 주변 상황의 인지와 전체적인 행동 판단을 하지 못하고 자신이 원하는 행동에 몰두, 집착하는 것이니까요.
정말 그렇겠네요. 옆에 있는 사람으로서 그런 장면이 나오면 놀라서 시선이 가게 되더라고요. 어찌나 당황스럽던지. 그럼 우리가 웹툰 때문에 스마트폰 과의존에 빠지지 않으려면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우선 이용하는 웹툰 사이트 개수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사이트를 구독하다 보면 보고 싶은 웹툰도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 부분을 조절해서 한 개의 사이트만 구독하고 고정적으로 보는 웹툰 한 가지만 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 웹툰 구독 사이트를 한 개로 줄여라.
네, 다음으로 웹툰 사이트에서 보내는 알림 기능을 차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웹툰 사이트에서 오는 알림을 수신하게 되면 신작, 구독 중인 웹툰의 연재 소식, 비슷한 류의 웹툰 등 이 알림을 받게 되기 때문에 원래 보려고 했던 웹툰보다 많은 웹툰을 구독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을 차단해서 과의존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웹툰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알림 서비스를 차단해라.
마지막으로 과의존의 해결 방법에는 본인의 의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본인 스스로 노력하지 않는다면 과의존에서 벗어나기는 쉽지 않죠. 이 때문에 자신만의 규칙을 만들어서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웹툰을 주말에만 보기, 하루에 한 편만 보기, 열 시 이후에는 보지 않기와 같이 이 스스로 규칙을 정하고 지킬 수 있도록 본인이 제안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세 번째, 자신만의 규칙을 만들어서 지켜라.
과의존에 대한 치료의 시작은 자신의 문제 행동에 대한 객관적인 인식입니다. 내가 하루 또는 일주일 동안 웹툰을 언제부터 언제까지 몇 시간을 보고 있는데, 반면 가족과 같이 보내는 시간은 얼마인지 일지를 쓰면서 이 사실에 입각한 팩트를 평가해보는 것도 권장해드립니다. 본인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충분한 대화를 통해 슬기롭게 해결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장근님, 오늘 받으신 솔루션으로 아내분과 이전에 행복했던 때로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솔루션 감사합니다, 전문가님. 다음 시간에도 더욱 알찬 솔루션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